사. 간수와 죄수. 마치 이인 삼각 경기를 하듯이 숙명처럼 엮여 악몽을 공유하는 관계가 있다. 그 꿈속에서 그들은 서로를 죄인으로 묶어두는 간수가 되어 판단의 칼을 치켜들고 있다. 간수가 된 꿈은 얼마나 달콤한지. 하지만 실제로 그들은 판단을 통해 간수로 등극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죄수로 전락해버린다. 형제를 몸이라고 판단할 때 나 자신이 몸에 갇히게 된다. 형제에게 증오의 독화살을 쏠 때 내가 먼저 그 독에 죽어간다. 형제에게 죄의 굴레를 뒤집어 씌울 때 나 자신이 죄인이 된다. 왜냐하면 형제와 나는 하나의 자아를 공유하기 때문이다. 사랑하기로 약속하고 맺어졌지만 평생 서로를 증오하며 영원히 헤어나지 못할 것 같은 관계들. 우리는 모두 이런 관계를 맺어본 경험이 있다. 하지만 내가 먼저 나의 정체를 깨닫고 게임을 멈추면 두 사람이 함께 감옥에서 풀려난다. 내가 먼저 치켜든 칼을 내릴 때 형제도 칼을 내려놓는다. 내가 먼저 형제를 정죄하기를 멈출 때 형제도 나에 대한 정죄를 멈춘다. 이렇게 우리가 서로를 저주하려고 맺었던 관계가 서로를 축복하고 해방시키기 위한 관계로 변형된다.
모든 분노는 누군가로 하여금 죄책감을 느끼게 하려는 시도일 뿐이다. 판단은 항상 가둔다. 어느 한 사람이라도 가두는 자가 과연 자유로이 풀려날 수 있겠는가? 간수는 자유롭지 않으니 그는 죄수와 더불어 묶여있기 때문이다. 그는 죄수가 탈출하지 못하도록 지켜보느라 시간을 허비한다. 죄수를 가두는 빗장 안은 간수가 죄수와 더불어 살아야 하는 세상이 된다. 따라서 두 사람 모두가 자유로워지려면 죄수를 자유로이 풀어주어야 한다. 그러니 단 한 사람도 죄수로 가두지 말라. 구속하지 말고 풀어주어라. 그럼으로써 내가 자유로워지기 때문이다. 그 방법은 단순하다. 분노가 치밀어 오를 때마다 너 자신의 머리 위에 칼을 들고 있음을 깨달아라. 그 칼은 내가 유죄 선고를 받을지 자유로이 풀려날지 선택하는 데 따라 내 머리 위로 떨어지거나 비켜갈 것이다. 따라서 너희 분노를 치밀게 하는 듯한 모든 이는 너를 죽음의 감옥에서 구해주는 자들이다. 자유는 내가 하느님의 아들에게 줄 수 있는 유일한 선물로서 그들의 정체와 하느님의 정체를 인정하는 것이다. 어느 한 사람이라도 가두는 자라면 그 누가 자유로워질 수 있겠는가? 너는 형제를 올가맨 단 하나의 죽음의 법칙에서도 벗어날 수 없다. 내가 형제에게서 본 단 하나의 죄도 너희 둘 모두를 지옥에 가두지 않을 수 없다. 하지만 그의 완벽한 죄 없음은 너희 둘을 모두 해방시킬 것이다.
너는 놓아주는 대로 놓여날 것이다. 이것을 잊지 말라. 당신을 나 자신의 일부로 성령께 드립니다. 나 자신을 가두기 위해 당신을 이용하려 하지 않는 한 당신은 해방될 것임을 나는 압니다. 내 자유의 이름으로 당신의 해방을 뜻하니 우리는 함께 해방될 것임을 알기 때문입니다.